또 있네. 멍멍이부터. 나왔다, 나왔다. 아, 나왔다, 나왔다. 잠깐만 기다려, 기다려. 야, 저 활쟁이하고 강아지가 문제네. 아, 들어간다, 쟤. 저 잡아야지 아이템이 나오는데. 22,000원. 피할래도 이제는 잡아서 아이템 구하는 게 더 좋으니까. 어이, 깜짝이야. 놀래라, 이씨. 뭐야, 이거 좀 달라, 움직임이. 이렇게 빨라, 얘. 또 없나? 여기 안에. 어, 뭐야? 뭐야, 이거? 그냥 지나가는 거잖아. 왼쪽 그리고 앞에 배우를 조심해라. 위에 얘긴가? 화토풀 좀 나와라, 화토풀 좀. 샛길에 에스트 조각 있습니다. 어? 소중한 에스트 조각. 아이씨. 뭐 타이밍이 구려 이거. 샛길? 여기가 아닌가 보죠? 밑에 있나봐요. 까먹을라. 먹어야지. 샛길? 저쪽에? 아, 이쪽에. 똑같은 건가? 여기 있다. 레스트 그럼 4인가? 3인가? 나이스. 큰 쐐기석까지. 아, 이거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. 슬슬. 화투풀이 안 보이네. 내구도도 그렇고 이쪽에 있나? 에스트병도 씨 부족하고. 버들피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저거 본다는 게. 아, 거기군요. 맞네요. 어, 맞네, 맞네. 그 대장간 있는데. 나이스. 여기 먼저 오길 잘했다. 자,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마음이 놓이네. 2만원 쓰고 올게요. 출발하죠. 메듀라로.
2만원. 강화. 큰 쐐기석이 지금 없어? 아까 하나 먹었는데? 아, 이 소울 다 씁시다. 다 까먹겠다. 한 번에 다. 그리고 이것도 쓰고. 고명한 전사. 아까 우리 그것도 허무의 위병 주박자랑 허무의 위병도 있어. 주박자의 소울 8000. 나이스. 허무의 위병 소울 6000. 더 적네. 허무의 위병이. 일시적으로 운을 높여준다. 운이 올라가면 아, 아이템 발견이 쉬워지거나 소박한 행운이 따른다. 소박한데? 4만원.
Is that a shard? Here, let me see it, so that I may help you
보스 소울 무기 교환 안하고 그냥 드시나요? 다른 켜는 건 제가 잘 몰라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
to see light, however faint.
또 있어요? 어저께도 뭐 무기 바꿔준다고 하더니 나는 먹으면 바꿔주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보네? 나는 먹었을 때 뭐가 바뀌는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낭비한 건가? 기량 데미지를 좀 받는 게 레이피어니까 기량 지금 몇 개 찍을 수 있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일곱 개 찍을 수 있네? 아까 석상을 풀어주면 그 친구가 바꿔줍니다. 석상? 저기 위에 있던 애요? 화톳불 앞에 막고 있던 친구? 3개. 생명력도 하나 오랜만에. 2개 찍자. 지구력 2개. 이렇게 찍읍시다. 중간에 무기 바꿔주는 친구가 한 명 더 있습니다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보스 소울은 먹지 말고 모을게요. 지금 여태까지 다 먹었어 그냥. 주박자도 보스로 들어가는구나 그럼.
I knew you.
1395인데 쐐기석 덩어리가 없네. 어쩔 수 없지.
Huh. Don't waste my time.
아, 근데 여기 그 하이데의 탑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건가? 화톳불 여기보다? 하이데 탑을 먼저 가볼까? 원래 오늘 어저께 우리 저기 하다 말았거든요. 망각이가 뭐 일단 가보자 다시. 하이데에서 사자 반지 얻으면 좋아요. 그 저기 뭐야, 거기 보스 잡으면 나오는 거 그거죠. 그거부터 하자 그럼.
거기 애들은 좀 세더라고. 5,000원이 좀 아깝네. 저 멋있다. 검은 가죽 갑옷. 하이데의 큰 불탑. 일로와. 오랜만이다. 아, 뭐야? 꽤 길잖아. 야, 이제 얘들 몇 방 안 나오네. 3인조 왼쪽 길 보스. 에, 맞아. 어제 거기까지 갔었어. 아, 저 빨간색 있는 애 전까지 갔었어요. 창 저렇게 생겼는데 창 들고 있는 애. 얘 오늘 한번 상대 해봐야겠지? 야, 데미지 진짜 쩐다 이제. 성장했다. 확실히 성장했다. 문제는 얘가 어렵네 난. 아이고! 아이고! 아, 젠장. 아, 감옥이 더 뒤 챕터예요? 내가 지금 더 뒤에 거 하고 있었던 거야? 이쪽이 더 챕터, 여기가 챕터 3이구나. 여기부터 했어야 됐네. OST병 5개. 아, 이 떨어진 게 이게 감이 없으니 뭐. 3대인가? 괜찮아, 어차피 가까워서. 여기가 챕터 3구나. 어이씨, 씨. 죽는 줄 알았네. 하이데용 기사의 직검. 직검? 하이데용 기사의 직검. 아, 이게 뭐지? 기량이 부족해? 할 수 있는데? 이건 어떻게. 아, 베는 검이구나. 어, 야. 어, 기사 같아. 가렌 같아. 느리다. 아, 느려. 메이스면 두세 방이에요. 레이스, 뭐야, 지금 레이피어로도 세 방 어간이긴 한데. 아, 근데 메이스를 키울까? 여기 애들이 갑옷이 많이 나와서. 와우, 씨. 360도를 돌아.
빠져! 엉덩이 헌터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와, 스윙 큰 거 봐라. 이게 좋아요? 대장장이의 금추? 이걸 한번 키워볼까 그럼? 근력을 20이나 찍어야 되네? 내가 지금 근력 완전 거진데? 완전 이거 민첩 캐릭이야 지금. 근력 14, 6을 더 찍어야 되네? 금추를 키우세요. 메이스보다 reach가 깁니다. 단점은 빛세기 강화입니다. 아, 그 주박자가 주는 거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참고할게요. 근력을 20까지 찍는 게 좀 목표긴 하네. 이 노인답지 않은 이 엄청난 순발력. 외모는 거의 세상 다 살은 노인 같은데 잘 굴러. 금추가 좋은 거군요. 오케이. 하이데 기사의 직검은 방금 주운 거. 그것도 왠지 이름이 유니크 같은데? 와이씨, 무식한 놈. 새로 찍어, 새로. 하나. 아, 너무 빨리 눌렀다. 둘. 연탄가? 연타다. 두 방. 어제 보니까 한 놈씩 덤빌 수 있던데, 잘하면. 뒤에 거. 그렇지. 덤벼. 마무리. 뭐야 저 새끼. 직검류는 고수들이 선호해. 아, 오케이. 그럼 난 고수가 아니니까 레이피어와 메이스로. 정반대의 무기인데? 찌르기랑 때리기래. 오, 이거 뭐야, 왜 사타야 갑자기. 대검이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큰.
오른쪽으로 뛰면 한 놈 많아요. 방금 전에도 한 놈만, 어저께도 그랬어요. 한 놈만 어떻게 하면 싸울 수 있더라고요. 어차피 지난 일이니까. 사자의 반지가 근데 저거라 했나? 관통한다 했나? 뭐라 했지? 능력치가 따로 있었는데. 한 놈만 알아. 한 놈만 팬다. 꼭 둘이 와요, 꼭. 하나, 두 대, 한 대, 피하고, 한 대 더, 온다! 크게 한 방. 나이스. 원래 참격이나 관통무기 하나하고 타격무기로 회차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. 아, 난 지금 내가 이게 관통이니까 이거랑 메이스면 되겠네. 어우씨. 야, 그래도 처음 봤을 땐 무서운데 이제 좀 그 정도는 아니다. 딜이 돼서. 그걸 합친 게 그소? 그소가 뭐 그레이트 소드인가요? 아, 저기 창병 있지. 잘하는 것 같습니까? 세상에. 내가 이 게임을 하면서 칭찬을 받을 줄이야. 내려오거라. 어이, 재수없어. 내 도망가야 되는 내가 너무 재수없어. 여기 좀 넓지 않나? 야, 경기장으로 와, 경기장으로. 우리 안전하게 싸우자. 얘가 리치가 길더라고. 세대 끝? 안 돼! 맞아, 어제 저거였어. 저거에 당했어. 점프! 그렇지. 와! 내 물약. 둘, 셋. 피하고. 잡았다. 어제 못 잡았는데. 고수의 기운이 느껴집니까? 들리십니까? 제 방 고정으로 오시는 분들. 고수 소리 들었습니다. 우린 걱정했지. 이 게임 하면은 내 멘탈 다 깨질 거라고. 맞는 게임이 있었군. 그소무쌍? 그레이트 소드? 저 녀석, 쟤 어떻게 잡어?
끌렸다, 그로. 와. 와, 잠깐만. 저 어떻게 막어? 와. 뭐, 이거, 뭐 불을 쳤다 이랬어. 불 쓰기 전에 뛰어야 돼요? 그게 언제야? 아, 무식한 놈. 아, 야. 저 사이에 뛰어야 되는구나. 걸릴 것 같은데? 아, 돌리네. 고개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우, 잠깐만, 잠깐만. 분명히 꼬리랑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망한 것 같아. 오우. 오야, 어떻게 안 맞았지 나? 다리 사이. 스탬프 있나, 스탬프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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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야, 내려와. 너 한 방이면 잡아, 내가. 쓰레기네. 상쓰레기네, 상쓰레기. 야, 더럽네. 리자몽이야? 리자몽 같은 놈이었어. 이게 얘는 수영을 못해. 가죽 옷인데 고작. 아, 세상에. 여기라니. 인간성을 찾자. 채우고. 그러면은 잠깐만, 물 고개 돌릴 때 거기까지 뛰어갈 타이밍이 나오나? 뒤잡기가 없나? 얘는? 믿을 게 이거밖에 없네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. 그 돈이 거기 다 있는데. 쟤 무시하자 그냥. 성공몬만 때려야겠어. 걸렸어, 걸렸어. 스윙! 크게 한 방. 오, 야야, 스윙인 줄 알았어. 좋아. 저건 어디다 쓰는 거지? 금이간 눈동자의 오브? 계속 죽긴 죽는데. 금이간 눈동자의 오브 여기 있다. 죄인의 세계에 침입한다. 온라인 전용입니다. 청해 수호자와 계약한 자만이 쓸 수 있습니다. 죄인을 벌한 계약자는 계약 유대가 깊어진다. 단 한 마디도 못 알아듣겠다. 독화살로 잡는 게 쉬워요? 화살이 있어야 돼. 활이 있어야 되네 그럼? 아니야. 근데 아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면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아, 막타는 피할 필요 없네.
2타까지만 피하면 되겠네. 여기가 레벨 3 챕터구나. 아까 전에 감옥이 레벨 6이고. 와라. 네! 아, 3타 있다 생각 못했어. 와라. 아, 동시에 쳐야 되는데? 박자 맞춰, 둘이. 박자 맞춰, 박자. 같이 따라. 지금! 그렇지. 좋습니다. 잘하시네요, 두 분. 아, <laughs> 그렇게 하는 겁니다, 그렇게. 잘하시네요, 잘하시네요. 게임을 오래 했다고요? 저 어제 처음 했습니다, 어제. 어제 처음 시작했습니다. 물론 하기 전에 한두 시간, 한두 시간이래. 몇 시간 해보긴 했지. 칼군무야. 쩌는데? 저는 절대로 게임을 다른 게임 하는 거 보면 알 거야. 근데 지금 내가 칭찬받는 게 얼마나 내가 지금 고통스러운지. 일로 오거라. 하나, 두 방 아니었어? 휘두르시고요, 아저씨. 하나, 두 방 아니야? 아프잖아. 이 아저씨 고정시켜놓고. 아, 뭐야 이거! 어디서 나왔어, 씨. 가로수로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얘 잡고 죽어 먹어야겠다. 하얀 창 저 위에 있어요. 아까 잡았어요. 달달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수능보다 LG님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 자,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, 유튜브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우, 야이씨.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안 죽어 이거.
창 저 위에 있어요. 저 위에. 저기 있잖아. 조 있네, 조. 쟤 잡고 불 쏘기 전에 그럼 처음부터 뛰는 게 최고네. 그래서 저 다리가 내려오겠구나, 꼬라지가. 얘입니다, 얘. 왜 안 내려오지? 내려와라. 제 리치가 좀 길고 빠른 템포로 공격을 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해. 용만 하겠어. 용은 완전 사기야. 아까 불 쓰는 거 보니까. 내가 용 나오는 게임 많이 봤지만 그렇게 거지 같은 용은 진짜 얼마 못 봤는데. 하나, 둘, 점프. 한 대. 아, 야, 이거 씨, 맞으면 안 되지. 아, 이거 아니야. 하나, 둘, 점프. 피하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점프. 아, 야, 나랑 같이 때리면 어떡하니? 반칙. 난 패링을 할 수 있는 게 주박자 대시밖에 없어. 딴 애들을 아직까지 패링을 잘 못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바로 뛰면 좋다는 거지. 용까지. 어그로가 안 끌려야 할 텐데. 여기까지라도. 저 사람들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? 움직이는 틈 나자마자 뛰어가야겠다. 아, 저기 내 소울이 있어. 슬슬 깰 때가 됐는데? 뛸까? 어휴! 야! 야, 씨, 거지 같다. 아, 어떻게 글로 딱 쏴? 아이, 진짜. 내 소울도 날아간 거 아닙니까? 아이, 젠장할. 그래, 뭐 소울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. 이 게임 소울에 연연하면 끝이 없어. 지나가. 잡몹일 뿐이야, 이제. 아이, 불로 뛰고 있어.
어우, 야야야야야. 큰일 날 뻔했네. 전력 질주 괜찮았는데, 그러니까 약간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중앙으로 뛰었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뛰었더니 올라가서 이 가해가 있어서 바로 떨어지네. 아, 인간 조각상까지 먹어가면서 했는데. 아, 야야야. 이 게임이 하다 보면 느끼는 게 될 듯 될 듯 안 되는 게 사람이 이렇게 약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. 거기까지 갔을 때. 스윙가? 오케이. 아까 그거에 당했지. 와우. 아까 그거에 당했어 임마. 자, 칼군무 맞춥시다. 둘이 가까이 오시오. 가까이 오시오. 좀만 더. 좀만 더. 나 그 사이 지나간다. 좋습니다. 잘하시네요. 선생님 패면 안 돼요. 선생님을 때리고 있어. 1, 2, 차차차, 2, 3, 차차차. 얘 기사의 방패? 저 방패 주나보다. 이 게임 좋은 것 중 하나가 쟤네들이 쓰는 걸 주더라고. 오호. 물론 안 써. 안 써, 안 써. 아, 여기까지 지겹다. 이제 좀 깨야 되는데. 아, 또 있구나. 까먹고 있었다. 씨. 창만 바라보고 있었네. 하나, 둘, 셋. 너와. 어우, 야야야. 하나, 둘. 잡고. 아, 뭐 이제 간단하네. 역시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성장하는 게임이야. 하나, 둘, 세 방. 이번에 잡겠네요. 하나, 둘. 아, 야, 이씨, 너 가까이 갔다. 자만하지 말지어다. 더롱다크 할 때 자만했다가 제대로 죽었지.
아, 여기서 물약 먹자. 저 아깝지. 아, 한 번 더 싸워야 되는구나. 싸우고 먹자. 내리와. 여기 싸울까 그냥? 좁은데. 해, 콤보. 하나, 둘. 아, 그냥 긴 거네. 아, 이거 안 돼. 위험해. 해. 니 하는 거 잘하는 거. 그거. 아, 그거 아닌데. 와우! 잠깐만, 죽을 뻔했다. 오우, 야야야야야. 야, 큰일 날 뻔했네. 두 개 다 먹어야겠네. 이번에 뛰어가겠습니다. 아이. 자검은 카운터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. 강인도 낮은 친구들은 카운터로 때리세요. 카운터로 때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 그러니까 피하고 막타 때 걔네 경직 좀 있을 때 때리는 걸 말하는 건가? 패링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죠? 아유, 깼다 깼다 깼다. 아, 늦었어 늦었어. 다음번 다음번. 걸렸어, 돌에. 쟤 오나? 다시 자나? 아, 일어났는데? 아, 저 언제든지 쏠 준비가 돼 있어. 이거 봐, 이거 봐. 우와. 타이밍 있을 텐데. 고개를 돌리는. 아, 야! 상사기.